조심해야겠어. 누구려나? 모든 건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진정. 무엇을 하고 싶? 애군의 맹세. 헛! 야! 아름다운 시작. 작별할 시간이야.
지원 투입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제대로 서 있어. 불길의 상징. 아예 다 죽여줄게.
얍!
진정.
모든 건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 불청객이잖아. 누구려나? 타겟 정찰 완료. 한 번 더.
제대로 서 있어. 무엇을 하고 싶어? 아름다운 시작. 작별할 시간이야. 애군의 맹세.
정말 예의를 모르. <laughs> 모든 건 별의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기억은 늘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신이야.
아군이 우세하네요.
진정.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 응? 무서워하지 마. 예? 모든 건 별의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불길의 상징.
지원 투입. 한 번 더.
제대로 서 있어. 작별할 시간이야.
얍! 타겟 정찰 완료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진정.
모든 건 별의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
안 아파. 애군의 맹세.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.
보잘것없는 말들.
숨쉬는 느낌 기억해둬. 아름다운 시작. 작별할 시간이야.
지원 투입. 한 번 더.
제대로 서 있어.
예? 모든 건 별이여. 개척자에게 진정한 축복을 주어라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운명은 선택이 아니야. 불길의 상징.
불청객이잖아. 얍!
진정.